들어 찍을게. 야 빨리 와. 어어 어, 너무 멀다 다 오늘은 개강 날. <목소리> 다양한 실습실 보유. <목소리> 어학 실력 향상 프로그램. 돈까지 스트레스 푸는 데는 동아리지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안녕 여보세요 어디야? 난 여기 있어요 여기 이번에 리모델링했잖아 완전 좋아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어 그럼 둘다 해. 신의 확신을 더하다, 한서대학교.